내 매력에 빠져봐.
빛의 가호! 빛의 가호!
이 땅의 평화를
몽땅 부숴버려!
클라이맥스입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카고에라의 손에!
이 땅의 평화를
몽땅 부숴버려!
물러설 수 없어요.
클라이맥스입니다.
카고에라의 손에!
이 땅의 평화를
몽땅 부숴버려!
물러설 수 없어요.
클라이맥스입니다.
카고에라의 손에!
이 땅의 평화를
이걸로 끝이다.
몽땅 부숴버려!
클라이맥스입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카고에라의 손에!
이걸로 끝이다.
벗어먹어! 몽땅 부숴버려!
물러설 수 없어요.
클라이맥스입니다.
벗어먹어!
이걸로 끝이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이걸로 끝이다.
죽이다. 몽땅 부숴버려!
클라이맥스입니다.
물러설 수 없어요.
카고에라의 손에!
몽땅 부숴버려!
클라이맥스입니다.
몽땅 부숴버려! 몽땅
물러설 수 없어요.
클라이맥스입니다.
몽땅 부숴버려! 몽땅 부숴버려!
물러설 수 없어요.
몽땅 부숴버려!